자, 반갑습니다. 아까 방송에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좀 부족할 수도 있어서 다시 설명을 다 드려볼게요. 어그로도 어떻게, 어떤 식으로 끌어야 되는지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게임 시작했죠. 왼쪽 위에 보시면 빨간색 향초 모양 네 개가 있죠. 이게 뭐냐면 향초를 먼저 피워야 돼요. 향초를 먼저 피우고 그 다음에 말뚝을 박고 그 다음에 성불을 할 수가 있어요. 성불은 네 개 중에 세 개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탈출구가 하나씩 열려요. 한 명씩 나갈 수 있는 탈출구가 하나씩 열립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아이템이 없죠? 아이템 없으면 한 대 맞아야 돼요. 어, 아이템 있다. 이러 안 맞아도 되고. 어, 자, 그래서 그리고 네 개 중에 세 개를 성불하면 탈출구도 생기지만 어, 살인마 체력바도 생깁니다. 그래서 살인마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잡으면 당연히 끝나는 거 똑같고요. 자, 그리고 목숨은 두 번이에요. 한 번 죽, 죽으면 다음에는 기회가 없습니다. 한 번 죽으면 저기 이렇게 죽으면 어떻게 되냐? 영혼이 있어요. 저기 저 노란색 영혼 보이죠? 저거를 가지고 살려야 돼요. 제가 살리도록 할게요. 아, 이 친구가 잡았네요. 어떻게 <laughs> 어떻게 살린지 모르는데, 자, 여기 와서 어, 여기 와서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하면, 기도를 하면 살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문이란 문은 다 열어야 돼요. 다 열어놔야 돼요. 왜 열어야 되냐? 문을 닫아놓으면 살인마가 부숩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다 부숴요. 그러면 시간을 별로 못 끄니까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빨리빨리 넘길게요. All perfect 하면 점수를 많이 주긴 하는데 지금 그것보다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여유가 되면 퍼펙트 다 하시면 되고, 자, 향초를 제가 집었죠? 향초를 집었으면 이쯤에 있거든요. 일단 상자, 그리고 보이는 문은 다 열고 다니라고 했죠. 근데 보이는 상자는 다 열어야 됩니다. 자, 일단 빨간색 상자를 열면 살인마에게 <laughs> 잠깐 물에 가면 안 돼요. 자, 물로 가면 안 됩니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이 물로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 자, 물로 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살인마는 일로 못 내려와요. 살인마 내려오려면 스킬 써야 돼요. 살인마 스킬도 설명드릴게요. 살인마 스킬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은신 상태로 겁나 빨리 이동을 해요. 근데 공격은 못해요. 그 상태에서. 쿨 타임은 십오 초예요. 그리고 하나는 barrier, shield. Shield cool time 이십 초. 자, 스턴 걸렸죠? 자, 방금 제가 설치한 거예요. 자, 방금 설치한 덫에 걸리면 스턴과 동시에 이렇게 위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물로 가면 안 된다 했죠? 근데 우리 팀 물로 갔어요. 자, 좀 죽으면 죽어요. 물로 가면 인간은 느립니다. 살인마 빠른데 지금 계속 맞고 있죠. 생존자도 살인마 한 대 친 것 같아요. 검으로. 검으로 한 대 치면, 아, 검으로 치면 일단은 스턴이 걸려요. 검으로 치면 스턴 걸, 죽었죠. 아예 죽었네요. 두 번 죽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어그로 끈 방법. 자, 이제 스태미너가 다 떨어졌죠? 다 떨어졌을 때 바로 이걸 먹어요. 자, 먹으면 스태미너가 풀로 차죠. 자, 그리고 살인마가 올 때 내려가요. 올 때 내려갑니다. 그리고 살인마 마지막 스킬 하나가, 그러니까 보호막은 쿨 타임 이십 초. 보호막은 쿨 타임 이십 초라 했죠. 보호막은 사, 오 초 동안 켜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순간이동. 생존자한테 순간이동을 하는데 쿨 타임은 구십 초예요. 그래서 제가 이쪽 떨어졌을 때 살인마가 오려면 순간이동 써야 돼요. 구십 초짜리. 아, 그리고 진짜 물로 가면 안 되는데 애들이 초보자분들이라. 배리어 치면, 배리어 치면, 아, 배리어래. 자, 자, 자. 이거, 이거. 부적, 부적, 부적 치면 사, 오 초 동안 못 와요. 자, 그리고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냐. 시야가 가려져요. 자, 성수. 맞으면 시야 가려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부적 친 거 있죠? 부적은 사, 오 초 동안 못 지나가요. 생존자만 지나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검. 이 검이 그거예요. 스턴. 나 스턴, 나 스턴. 제가 어그로를 계속 끌어주면 돼요. 또 내려오고. 근데 떨어지면 체력이 달아요. 떨어지면 체력은 답니다. 체력은 다는데 지금 살인마한테 맞을래요? 아니면 떨어져서 조금 달래요? 그럼 잘 떨어져서 조금 다는 게 낫죠.
아, 마지막 개손해 개손해 개손해. 자, 까불다가 맞았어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 저가 퍽이 가지고 있거든요. 오른쪽 아래 퍽 보이, 어, 잠깐만 꼈어요. 자, 오른, 오른쪽 아래 퍽 보이죠? 오른쪽 아래 퍽이 뭐냐면, 하나는 캐릭터 특성상 죽으면 원래는 다른 사람들이 살려줘야 되는데 혼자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체력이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 정신이 없어요. 어, 우리 팀한테 뿌렸어요. 네, 상관없어요. 팀킬 없습니다. <laughs> 저 근데 지금 여기서 어그로 좀 그만 끌고 체력 좀 먹고, 이거 heal kit? Heal kit. 또 뭐 설명해야 되지? 웬만한 아이템 다 설명한 것 같은데? 이거 아까 말했죠? 부적 사, 오 초 동안 못 지나간다고. 어, 뭐 설명해야 되지? 자, medikit 이렇게 알려줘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고, 이거, 이거는 상호작용인데, 하나는 내가 어그로다, 아이템 깔아, 뭐 그런. 지금은 하지 말고. 그리고 아이템 어디 있나 이렇게 확인을 해요. 저기 드링크 또 있어요. 전 드링크가 가장 좋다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퍽이 뭐냐면, 오른쪽 아래 세 번째 퍽이 뭐냐면 상자 빨리 까는 거예요. 저 그래서 상자만 계속 까고 있는 겁니다. 우리 팀이 알아서 향초 받고, 여기 향초 박아야 되죠. 향초 받고 말뚝 받고, 지금 초록색은, 저 왼쪽 위에 초록색은 하나 성불 시킨 거고, 저 두 번째 노란색은 저 이제 기도 드려야 되는 거고요. 첫 번째는 향초를 여기다가 박으라는 거고, 네 번째는 저기에 말뚝을, 말뚝을 박으라는 거고. 자, 아이템이 별로 없다 하면 그냥 아까처럼 계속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이템이 많으면 아이템 있는 곳 위주로 돌아다니면 되는데, 자, 제가 은신 썼죠? 은신 쓰고 이제 급하게 달려옵니다. 은신 쓰고 급하게 달려와요. 딴 데 간 것 같아요.
상자 상자 다 까고, 어, 향초, 말뚝, 성불 다 알려드렸고, 왼쪽이 저 타임은 시, 저 시간이 끝나면 게임이 그냥 끝납니다. 무승부로 끝나는 것 같고, 왼쪽 아래 체력이랑 스태미나 다 알려줬고, 아이템도 다 설명드린 것 같은데, 이거 성수, 성수는 맞추면 시야 가린다는 거. 발소리 뭐야. 그리고 물로 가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물로 가지 말라고 했죠. 이거 안 맞춰도 돼요. 오케이. 저도 여기다 기도 드릴게요. 어그로를 우리 팀 죽었네요. 제가 우리 팀 살릴게요. 어그로 제가 받는 게 낫죠. 우리 팀은 그러면 우리 팀이 알아서 살릴 거고, 제가 어그로 끌게요. 저로 가나 또? 온다. 아니다, 간다. 딴 데로 갔다. 우리 팀 살렸고. 그럼 나도 성불하자 그냥. 자, 이때는 퍼펙트를 잘 맞추고.
맵은
총 두 개, 아직은 두 개 있어요. 두 개. 어, 어, 피하고 피하고. 뭐해, 왜 길 막아? 아, 저 설치할 줄 모르는구나. 아, 이거 어그로 내가 받아야 되는데. 살인마 근데 나를 계속 따라와주는 게 저는 굉장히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저 안 따라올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계속 견제를 해가지고. 아이템은 그리고 항상 여기다 둬요. 저기다 두면 모릅니다. 아이템 금방 까니까 아이템 빨리 까고. 이거 아마 우리 팀 다 죽을 것 같기도 한데, 다 죽으면 마지막에 탈출구가 열리거든요.
ยมพัฒนาภกัสสะสัพเพทวปิสาเชวะอลวกตโยปิยะคัคคังตลปตังทิสวาสัพเพยคา ปลายันติสัพพสาวชิราวุธัง เวสุวรร ณสค ทาวุธัง อลวกสัทุสาวุธังยามานัสสานายนาวุธังอิเมทิส วาสัพเพยักขาปลายันตินะโมพุทธายามะพัฒนาภกัสสะชะสัพเพ ทวปิสา เชวะอลวกทโยปิ ยะ คัคัง ตลป ตังทิสวาสัพเพยักขาปลายันติสักกสาวชิราวุธังเวสุวรรณสักขทาวุธังอลวกัสสะทุกสาวุธังยามานัสสานายานา วุธัง อิเมทิส วาสัพเพยักขาปลายันติ นะโม พุทธายามะ พัฒนาภกัสสะชะสัพเพทวปิสาเชวะอล วกทโยปิยะคัคังตลปตัง
아, 탈출구 열려. 혼자라도 탈출을 하고. 발소리 계속 난다. 어그로 열심히 끌고 있는 것 같아요. 다 설명드린 것 같은데. 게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비. 바로, 바로 빠지고. 자, 어그로 계속 끌어주면 돼요. 드링크도 있어요. 아이템 아낄게요. 회복 많아요. 저한테 안 오면 저는 이거 무조건 돌립니다. 저한테 와야 돼요. 안 오네. 그럼 저 그냥 무조건 돌립니다.
ยามะพัฒนาภกัสสะชะสัพเพทวปิ กทโย ปิยะคัคังตลปตังทิสวา สัพเพย ขา ปลายันติสักกสาวชิราวุธังเวสุวรรณสักขทาวุธังอลวกัส สะทุสา วุธัง ยามานัสสานายานาวุธังอิเมทิสวาสัพเพยขาปลายันตินะโมพุทธายามะพัฒ สัพเพทวปิสาเชวะอลวกท โยปิยะ คัคัง ตลปตัง ทิสวาสัพเพ ยขาป ลา
아이템 이제 좀 많은 것 같으니까 아이템보다는 이제 성불을 해서 다 같이 나갈 수 있게. 싸워도 되긴 되거든요. 이게 성불을 세 개를 다 시키면 체력이 풀피가 돼요. 나갈게요. <laughs> 바로 탈출구 눈으로 확인하고 바로 부적으로 길 막고 그 다음에 바로 나가는 거 금방 나가죠. 우리 팀 다 죽어서 탈출구가 열린 거예요. 성불 세 개씩 못 시켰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데바데보다 쉬워요. 살인마가 근데 점수는 많이 먹었죠. 왜냐면 많이 잡았으니까. 저 빼고 다 잡았으니까. 그리고 이거 퍼펙트 체크를 팀 중에 가장 많이 했다. 그리고 이거는 팀 중에 가장 많이 유령을 때렸다. 자, 이렇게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